여보세요? 괜찮으세요? 검정색 옷 입은 남자분 일일구에 신고해 주시고요. 셔츠 입은 남자분 자동 심장충격기 가져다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패드를 부착하세요. 패드를 부착하세요. 패드를 부착하세요. 패드를 부착하세요. 패드 커넥터를 에이이디에 연결하세요. 환자로부터 떨어지세요.
모두 물러나세요.
환자의 심장 리듬을 분석합니다. 제세동 필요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
충전 중. 환자로부터 떨어지세요.
모두 물러나세요.
깜빡이는 제세동 실시되었습니다. 즉시 심폐소생술을 시작하세요. 시스템을 종료합니다.
여러분이 심폐소생술과 자동 심장충격기를 잘 사용한다면 이렇게 환자가 살아날 수 있습니다. 안녕, 안녕.